보라.
보라 자매라고. 보라 보라 보라들이에요. <laughs>
그 전설의 고향이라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게 웃을 일이 아니요.
아, 그래?
우리 언니가 죽었어. 근데 나는 왜 죽어? 바라지 않아 못된 아들아 하고 긁어주는.
알았어? 아래 곤약은 꽉 막아놓고 하도록 하지.
그렇죠. 네, 안 그러면 안 됩니다.
거기에 또
요즘에 요실금도 문제가 되긴 합니다. 네, 조심하셔야 돼요.
그러니까 그런 거는 조금씩 싸서 말려도 되니까 괜찮아.
네. 아, 그건 그래요, 선생님. 네.
결혼해가지고 너하고 똑같은 자식 한번 낳아봐라 막 이러고.
그 심한 것 같아. 그 말이, 그 말이. 예, 예.
그러니까. 근데 그게 사실은 사실이에요.
그건 맞아요.
많은 부모님들 또 자녀분들, 엄마도 여자라는 거.
네. 네네. 그래, 맞아요.
그렇죠? 내 인생을 화끈하게 젊게 잘 챙겨.
사실 이 엄마도 마음이 약한 여자야. 감사합니다.